돈치킨 외에는 다른 제품을 안 먹습니다. 섞어놔도 돈치킨을 찾아내죠. <laughs> 모르겠다. 아, 모르겠네 이거. 안녕하십니까. 돈치킨의 창시자 이경규입니다.
제가 오늘 준비한 건 먹방을 준비했어요. 돈치킨 먹방.
돈치킨은 대놓고 먹죠. 메뉴 개발할 때 참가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자주 먹습니다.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이제 먹게 되죠. 돈치킨 외에는 다른 제품을 안 먹습니다.
다른 어떤 그 치킨이 와도 돈치킨 맛은 알아보시겠네요?
당연히죠. 섞어놔도 돈치킨을 찾아내죠.
못 찾으신다면?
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기가 개발한 치킨인데 자기가 소스도 다 맛을 아는데 못 찾아낸다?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.
저희가 준비한 게 그냥 먹방이 아닌 블라인드 먹방이에요.
그러니까 몇 가지 브랜드가 나옵니까?
네 가지 나와요.
10가지 정도 해야 되는데 네 가지 중에 하나 찾아내는 건 확률이 25%잖아요. 이게 좀 쉬운 일인데 모르겠는데? 전혀 모르겠는데 이거 못 찾아낸다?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. 아, 모르겠네. 색상으로 봤을 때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마라 향이 많이 납니다. 마늘 향이 좀 나는 것 같은데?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좀 맛이 달라요. 불맛이 좀 나네요. 이쪽은 향내가 좀 불맛이 좀 <laughs> 모르겠다.
둘 중에 돈치킨이 있나요?
잘 모르겠어요. 섞어놔도 돈치킨을 찾아내죠. 모르겠다. <laughs> 모르겠다. 아, 모르겠네 이거. 혹시 못 맞추더라도 돈치킨을 운영하고 계시는 점주님 여러분들께서 속상해하지 마십시오. 두 가지를 갖다 놨어도 못 찾을 것 같아요. <laughs> 두 가지 갖다 놔도. <laughs> 10가지 정도 해야 되는데 편집해서 다시 하도록. 3번, 4번 중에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. 제 그냥 생각이에요. 허니마라치킨 개발할 때부터 제가 참여를 했거든요. 그 향을 알아요. 전혀 모르겠는데 이거.
말씀해 주시면
와, 이거 뭐 머리 아파 죽겠네. 콜라는 어디 콜라인지 알겠는데. <laughs> 3번이 아니겠는가?
3번 확실하신 거죠? 딱 바꿀 게 딱 한 번 드릴게요.
<laughs> 3번인 것 같습니다.
정답은 3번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천만다행입니다. 마라향을 탁 때려주면서 3번인 줄 알았죠. 전혀 모르겠는데 이거. 돈치킨 하고 계신 우리 점주님들 괜찮죠? 허니마라치킨입니다. 맛있어요.
구운 치킨. 자신 있으시죠? 이것도?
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구운 치킨을 제가 먹어보고 돈치킨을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라면도요, 이것저것 섞어놓고 끓이면 찾아내기 힘들어요. 확실히 아닌 건 <laughs> 이거예요. <laughs> 쓰는 게 달라요. 이건 진짜 아니야. 만약 이거면 내가 성을 간다. 이런 소스를 안 뿌려요, 저희는. <laughs> 이거 아니야. 아, 좀 너무 쉬운 것 같아요. 사이즈로 갖고 말씀을 드린다면은 4번입니다. 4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바꿀 게 안 드려도 될까요?
아유, 그렇게.
그럼 만약 틀린다면은?
우리 스태프들에게 돈치킨을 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맞으면 저희가 또 이렇게 푸짐한 할인 행사를 또 한번 할까 생각 중인데 4번!
정답은 4번.
<laughs> 마라가 더 어려웠어요. 솔직히 마라는 향이 강해가지고 이걸 땡 찾아내기 힘들었는데 구운 치킨 모양새라든지 이런 게 벌써 딱 표가 나는 것 같아가지고 즐겁습니다. 물러설 수 없는 한 판이었는데 마라치킨하고 구운 치킨을 제가 다 맞췄다는 사실에 굉장한 만족감을 느낍니다. 괜찮죠? 예.
정답 다 맞추셨으니까 아까 말씀하신 할인 행사도 하시고 스태프들한테도 돈치킨 다 쏘시는 걸로.
네. 네네. 손이 오글거리는 <laughs> 그런 상황입니다만은 또 맞췄으니까 여러분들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돈치킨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 맛이 괜찮아요.